자, 열한 시 삼십삼 분입니다. 일단은, 에, 글로벌 시장의 흐름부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한 시 삼십삼 분 기준이고요. 어제 장중 영상 부분을 이제 오늘 일반, 에, 의료 고객님들께도 오픈을 해드렸는데, 뭐 더 긍정적인 모습이 연출돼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있어요. 영 점 영육 퍼센트, 일 점 팔육 포인트, 어? 이게 뭡니까? 어, 주말, 어, 저, 새벽 내내 굉장히 큰 기대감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죠? 제한적인 반등, 매물 소화 과정 뭐 이렇게 인식을 잡자라고 써놨는데 좀 아쉬운 부분이 있고, 니케이 쪽이 계속 혼조세입니다. 지금 니케이 쪽도 영 점 영삼 강보합 정도 수준, 그리고 호주가 미끄러졌어요. 이틀 연속 강세를 띄었었는데 영 점 삼일 퍼센트의 눌림, 나스닥 선물이 영 점 삼오까지 낙폭이 좀 확대돼 버립니다. 그렇게 되면서 심리적인 영향을 좀 받는 것 같고, 어, 에스앤피 오백 지수 선물도 영 점 일구 퍼센트까지. 근데 이제 낙폭은 조금 줄여놨는데 아쉬운 거죠. 뭐 좀 많이 아쉬운 그 흐름도 있고요. 어찌됐든 이러한 흐름 속에서 이제 케이비금융 같은 경우가 시장이 눌리면서 오히려 이제 가격 탄력이 일부 나와줬고, 또 강세를 연출할 걸로 이제 기대했던 아이티나 또 엘지화학이나 자동차까지도 전부 이건 뭐 말 같지도 않은 눌림의 흐름이 나와버리고 있습니다. 굉장히 좀 많이 아쉬운 부분인데, 에, 일단 매물 소화 과정이라고 이제 일단 설정을 해놓을게요. 그리고 오후장에 한번 더 기대를 해보고, 어, 어찌됐건 글로벌 시장의 전체적인, 에, 흐름 부분에 있어서 어때요? 어, 결론적으로 우, 글로벌 시장 전체적인 흐름은 상당히 긍정적인 그 추세 기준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거기에 이제 에이치엠엠 어제 이제 식겁을 했던 종목인데, 어, 오늘 장중 내내 설명을 드린 것처럼 어제 그 손바뀜의 흐름이 연출이 됐다. 손바뀜의 흐름이 오히려 긍정적인 요인으로 작용될 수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나간 쪽은 나간 거고, 어제 그리고 대차 사백만 주 상환했는데 아직도 이천오백만 주가 남아있어요. 나간 쪽은 나간 거죠. 백만 주 모건스탠리 나갔고, 또 순매수 기준에서는 어제 유비에스가, 어, 저 씨티가 이만 이천 원대, 이만 삼천 원대 전부 팔십만 주를 다 사버린 거예요. 그렇잖아요. 이게 이제 공매도 상환일지, 대차 상환일지, 뭐, 신, 순수한 신규 매수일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리고 유비에스 쪽도 뭐, 일단은 매수 들어오다가 매도를 했는데, 이 유비에스 쪽의 경우에도 결과적으로는 그 대차 상환이 됐든, 그리고 미끄러졌을 때 다시 이제 재편입.
매수하다가 올라온 만큼의 매도, 그리고 쭉 미끄러졌을 때 밑에서 또 매수, 그러한 흐름이 나왔던 불을 지폈던 기준의 하나가 이제 팬오션의 블록딜 물량의 소진 가운데서의 흐름. 어찌됐건 지금 기준의 프로그램 쪽에 사십오만 주 매도 우위에서 프로그램 쪽에 매수 우위 이십육만 주. 그러니까 개인들이 절대 들어올리는 그 시가총액이 아니죠. 어, 오늘도 이제 계속 들여다보신 것처럼 이렇게 거래 터지고 들어올릴 때 개인들의 수급이 아니란 말이에요. 외국인들 기관들 쪽에 연동돼 있는 프로그램 수급, 거기에 이제 자체적인 수급도 좀, 어, 보이는 흐름이었어요. 결론적으로 시장의 지수만 이 선물 쪽에 좀 이렇게 같이 놓고 보고 있는데, 지수만 조금 들어 올려주면은 에이치엠엠의 탄력이 더 나올 수 있을 걸로 기대를 해요. 근데 그렇지 못하다 해도 지금까지는 에, 절대적으로 어, 시장하고 상관없이 움직임을 좀 줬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개장초에 연동돼 있던 오일선 그 재탈한 부분이 뭐 쉽게 그냥 이루어지고 있어요. 벌써 오전장 기준에. 주봉상의 도지 양상 부분은 추세 강화로도 해석을 할 수 있다 그랬죠. 추세 강화. 그죠? 변곡의 기준도 잡히지만 추세 강화. 여기서 어마어마한 강세. 오늘, 내일, 금요일까지 어마어마한 강세로 연출이 되는 흐름이 나와야만 교수형을 벗어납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교수형의 기준은 뭐예요? 원래는 이제 갭상승이 월등히 커야 돼요. 이렇게 갭상승이 이만큼 나오고 몸통 대비, 예, 꼬리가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요 몸통을 훼손시키면서 끌려 내려가고 그런 흐름이 나와야 교수형입니다. 근데 지금 보면은 갭상승이 월등하지 않았고 보합권, 강보합권 수준에서 갭상승이었고, 그리고 여기서 돌려도 이제 에, 크게 뭐 부담스러우리만큼의 에, 망치형이다 이렇게 보기는 어려워요. 요 고점 이만 사천 원까지 지금의 변동성이면 뭐 이 고점 넘길 수 있잖아요. 그랬을 때 이제 아래 꼬리가 길게 달리긴 합니다만 이것을 교수형으로 인식하기에는 조금은 음, 모자르다. 아, 그리고 그게 좀 불편하면은 어, 망치의 기준, 해머형, 우산형의 기준은 뭐예요? 절반의 기준이죠. 음, 절반의 기준, 꼬리와 몸통의 절반. 근데 몸통이 좀 더 커버리면 되죠. 아예 그냥 눈에 확 띄게 이렇게. 그럼 한 이만 오천 원대, 이만 육천 원까지 가버리면은 추세 강하죠. 그래서 우리의 기준은 뭐가 기준이 잡혀요? 우리는 오버슈팅을 이러한 양봉을 보자. 이걸 로그 차트로 보더라도 이런 양봉의 로그 차트에. 그래서 어제 이제 말씀해 주셨던 내용 중에 저도 이제 뼈저리게 느끼는 내용 중에 하나는, 제가 또 개, 제 개인 매매를 한다면은 전, 음, 뭐 수익률 대회 우승한 것처럼 잘라내고 나오기도 했겠죠. 근데 이제 어제 기준은 원체 순식간에 좀 변동이 있었고, 유비에스 쪽에서 그리고 이제 지금도 사실은 마찬가지예요. 적절한데 잘라내 그런 게 어딨어. 적절한 게 어딨어. 매수가 계속 들어오는 게 눈으로 확인된 거고, 우리도 에, 좀 심하게 표현하면 콩고물 떨어지는 거 먹는 거죠. 주도 세력이 가지고 가는 흐름에 이렇게 할 것이야 라고 이제 추정치, 그러니까 프로그램 쪽에 매수위가 진행이 되고 또 자체 수급 강도가 좀 들어오는 것이 에, 확인이 되고 체결 강도 강화되는 것도 보여지고, 근데 이제 외부에 계시거나 뭐 직장 다니시거나 이제 그 뭐 운동 다니시거나 이러실 경우에는 일일이 다 못 들여다 보시잖아요. 그러니까 윤정두가 보고 이제 매매 사인을 드리는 건데, 과연 그렇다면은 이제 음 이 기준이 아까도 보여드린 것처럼 이제 순매수, 어제 기준은 순매도가 어, 기준인 거죠. 그래서 순매도 기준은 미래에셋 대우하고 모건스탠리가 백오십만 주 나간 것뿐이 없어요. 그죠? 그에 반해서 이제 위에서 다 잡은 게 뭐 시티그룹 쪽이라든가. 근데 결론적으로는 에, 일단은 어제 그냥 투매하지 말고 멈춰 계세요 했던 부분이 에, 전체 이제 거래 에, 삼천이백만 주 중에서 그 물량이 에, 삼억 이천팔백만 주짜리의 에, 순환성 매매 기준으로 잡는다면 회전율 기준에서 그렇게 높지 않고, 그리고 매도와 매수의 기준을 잡았을 때 에, 외국인 기관들의 매수, 매도 부분이 전체 거래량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차지하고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비이성적인 뺑뺑이의 흐름이 아니라 완벽한 손바뀜이 어제로서는 있었다는 거죠. 대차 상한이 사백만 주예요. 그러니까 쌓아올리는 대차의 뭐 차익 실현 욕구가 나왔든 뭐 여러 가지 해석을 할 수 있는데 어찌됐건 부정적이지 않다라는 기준이죠. 그래서 주봉도 나쁘지 않다라는 기준에 그 교수형의 기준에 대해서 이제 에, 설명을 드린 범위예요. 그래서 이 교수형 부분을 이렇게 에, 끌어올려 놓는 어, 흐름으로 설정을 에, 가져가게 된다면 전혀 부담이 없고 문제가 없는 음, 기준점으로 해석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매집 기준, 매집 평균 단가 뭐 이런 기준도 다 잡아서 말씀을 드릴 텐데, 오늘 기준은 이제 이십일 년 공삼월 십일 열한 시 사십 분 기준에서의 주봉 어, 교수형이 아닙니다. 어, 아닙니다. 그리고 요 기준에서 이제 에, 이러한 맥락 기준 음, 도지 양상으로 이제 돌려놓고 있는데, 수급 범위가 계속 프로그램 쪽에 매수가 어, 들어오면서의 에, 흐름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결코 나쁘지 않다라는 쪽에 해석을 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일단은 그 추세 범위를 재차 또 이제 그려드릴 텐데, 에, 앞전에 에, 주봉상의 흐름에서 어, 놓고 볼 수 있는 음, 추세 범위 기준과, 그리고 이 부분을 이제 이렇게 그려보죠. 과도한 이제 그 과매도 권역 기준, 그리고 여기서 이제 뭐 이렇게 당겨 볼까요?
이렇게 이런 기준점, 그리고 이제 새로운, 음, 추세 범위 기준점, 주봉 기준에서 평행의 기준을 놓고 잡아도 되고요. 어, 같은 등락 범위의 기준을 설정을 해서 놓고 보시더라도 무리는 없어요. 어, 이렇게 해서 그렇게 해서 이제 두 가지 선을 그리는데, 어, 여기서도 대체 이제 뛰어넘는, 어, 흐름, 주봉 기준에서의 흐름이 연출되면 그것도 좋고, 그렇지 않고 이제, 에, 뛰어넘지 않더라도 요 추세선을 타고 움직임을 가져가는, 어, 흐름이 지속되는 것도 나쁘지 않죠. 그래서 새로운 추세가 일단 어찌됐건 형성이 됐다. 요 부분에서 거래대금이 수반되면서의 흐름이다. 거래대금만 수반되면은 뭐 월등히 긍정적으로 해석할 수 있다. 그리고, 어, 자연스럽게 이제 어제 매물은 대부분 소진이 됐고, 그리고 어제 매물 기준도 대부분 외국 기관들 쪽, 특히 기관들 쪽에, 에, 손바뀜의 기준으로 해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긍정적이다. 예, 주봉의, 에, 추세 부분, 어, overshooting까지 감안을 해서 한 단계 더 위쪽에 기준을 잡는다면은 요 높이만큼 기준이 설정이 되죠. 그럼 오천오백 원이니까 이만 칠천 원, 예, 기준이 됩니다. 이만 칠천 원, 어, 목표. 그렇게 이제 또 바뀌는 거죠. 어, 그리고 월봉 기준에서의, 에, 거래대금도 그렇고 소나 모멘텀 차트의, 에, 기준, 갭에 대한 목표 주가도 이만 칠천 원, 어, 이만 팔천 원, 삼만 원까지 삼만 원으로 설정을 합니다. 그래서 월봉 기준의, 에, 갭에 대한 목표 주가, 어, 삼만 원, 음, 삼만 원 그렇게 해놓고 보시고, 그 다음에, 일봉 기준에서 좀 전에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오엠에이를 이제 다시 타고, 어, 돌리는, 에, 흐름이 됩니다. 그래서 overshooting의 이제 두 차례의 기준을, 에, 설정 범위로 잡아드렸는데, 여기서의 overshooting과 여기서의 overshooting, 그리고 이제 요 그 기준점에서 앞전의 추세를 빼고 볼게요. 빼고 보면은 어떤 흐름이 나오게 되냐면, 어, 일단은, 음, 요런 기준이 되죠. 음, 요 overshooting, 음, 범위, 그리고 요 기준은 뭐 변동성이 이렇게 완벽하게 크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 요게 이제 이십 퍼센트의 등락 범위라는 건 뭐 알고 계시니까, 저 가격대 대비해서 이제 일단, 에, 추세 범위가, 아, 주가가 더 올라와 있기 때문에, 에, 십오 퍼센트를 우리가 놓고 보자고 했던 거고, 어제 이제 팔 퍼센트 강세 이후에 좀 뻗어 올라갈 자리에서 그냥 뭐 정신 못 차리게 두들겨 맞아갖고, 어, 아쉬운 부분인데, 이제, 에, 어제 편입의 기준을 잡으신 분들이 아닌 경우에는, 어, 여전히 이제 수익 기준 거죠. 네, 수익 기준. 그래서 뭐 다시금 긍정적으로 해석을 하자. 그리고 이제, 에, 개장 초부터 우리는, 음, 무료로 오픈해 드리진 않았지만, 에, 일봉상의 십오 퍼센트 변동성, 음, 형성 후, 음, 윗꼬리 혹은 음봉의 경우 차익 실현. 미리 다 이렇게 설정해 놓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우왕좌왕해서 어, 이거 어떻게 하지, 이거 어떻게 하지 라고 윤정두가 하진 않잖아요. 어, 그래서 그런 부분을 긍정적으로 우리가 해석을 해보자는 거고, 오분봉 기준에서도 오늘 많은 걸 배우실 수 있었죠. 거래량이 수반되고 들어 올려지느냐의 기준, 그 기준점에서 넣고 보실 수 있다라는 거. 또 이제 매직 계산기 기준에서 음, 넣고 보셨을 때 에이치엠엠의 경우에 음, 일단 만 사천육백 원부터 우리가 이제 이번 기준에서는 편입의 기준이 된 건데, 어, 그러니까 혼자 매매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좀 같이 가자는 거예요. 어? 같이 가자. 어? 그렇게 해서 에이치엠엠의 그 매직 계산기 기준으로 놓고 보면은 오늘 기준에서도, 어, 저가와 이제 고가의 기준을 잡을 때 이만 천 원, 이만 천이백 원 정도가 됩니다. 그죠? 이만 천 원, 이만 천이백 원. 그 자락을 지지를 받고, 어? 그리고 또 요 고점을 넘기는 흐름에, 에, 거래가 수반된다면 그 거래 기준은 대략적으로, 에, 사십만 주, 어, 그 정도가 터져주면은 좀 더 안정적이겠죠. 아직까지는 프로그램 쪽의 수급이 사십오만 주 매도 우위에서 이제, 에, 이제 막, 어, 소폭, 어, 되돌린 기준점 정도밖에 되지가 않으니까, 예? 그래서, 음, 사십만 주의 기준 거래량으로 좀 설정을 하고요. 오십만 주로 갈까요? 예, 오십만 주로 가죠. 어, 앞전 그 거래의 기준도 있으니까 요렇게 오십만 주 최소 범위를 오십만 주, 음, 오십만 주의 거래량과, 어, 그리고 분봉 기준입니다. 어, 이만 천이백 원 지지, 이만 천 원 지지, 그리고, 어, 이만 천육백 원 돌파, 어, 그 기준을 놓고 보신다면은 충분히 이 분봉 기준에서도, 어, 긍정적으로 오분봉 기준 거래량 오십만 주 and, 어, 만 이천, 어, 이만 천육백 원 돌파 혹은 이만 일천 원 지지 확인. 이렇게만 가져가도 크게 무리는 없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제 에이치엠엠의 프로그램 쪽에 삼십만 주의 매수 우위 이 기준 좀 놓고 보시고, 그다음에 분봉 기준에서 이제 이렇게 오분봉 설정해 놓으시고, 어제처럼의 그런 변동성이 아래로 나오면은 안 되겠죠. 심리적으로. 예? 주력주라도 좀 탄력을 받아야 되는 그런 위치에서도 주력주도 좀 눌려 있고 하니까. 그래서 하여간에 뭐 움직임 긍정적으로 나오기를 기대해 보고요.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매집의 목표 단가, 또 누적 순매수 기준에서의 흐름, 또 누적 순매수의 지분율 천백, 천백구십만 주니까 한 삼 점 오 퍼센트 이상 되는 것 같고요. 매수 평균 단가 만 팔천칠백 원 대비해서의 목표 주가, 뭐 이런 부분까지 다 놓고 보시는 게 맞아요. 그래서 결론은 요 기준점들을 전체 올려드릴 테니까 참조하시고, 그렇게 해서 대처해 나가시면은 나쁘지 않을 겁니다. 선물 쪽도 이제 다시금 돌려놓고 있는 추세니까요. 오후장에 대한 자신감 갖고 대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